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제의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저도 한번 숟가락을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원 컨텐츠 오징어 게임 하나가 이제 엄청나게 크게 성공하게 됨으로써 정말 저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업체들이 이 오징어 게임 컨텐츠 하나로 얼마나 많이들 또 반사 이익을 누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저는 단 하나의 이익도 누린 게 없지만 지금 숟가락 얹으려고요. 다시 말해서 저 같은 사람에게는 어떻게 보면 좀 생각할 거리를 좀 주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또 좋은 부분이 있겠죠. 물론 한편 저도 이런 생각은 해봅니다. 만약 이 오징어 게임이 그렇게까지 화제작이 아니었으면 내가 이거를 과연 찾아봤을까? 예. 저 역시도 결국은 이게 안 볼 수가 없게 되는 그런 흐름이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흥행의 흐름을 타다 보면 그 소식을 안 들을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이제 TV에서 어느 여러 가지 매체에서 계속 이제 언급하다 보면 이제는 뭔가 나는 나만 안 볼 수 없는 이제 그런 컨텐츠가 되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70이 넘으신 저희 아버지조차도 이번에 한번 만나 뵀더니 아버지도 오징어 게임을 봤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 아마 이 넷플릭스의 어떤 이 시스템 자체를 전혀 이해를 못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유튜브를 통해서 어떤 요약본으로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만큼 저도 오징어 게임은 이제 아내와 함께 이제 찾아봤고요. 일단 다 보고 나서 저도 이제 나름대로 바로 저는 엄청 감동적이다, 엄청 재밌다, 사실 저한테 그렇게 와닿지는 않았지만 한편으로는 확실히 이 드라마 컨텐츠만의 정말로 그 독특함이 있긴 있었죠. 그러니까 결국은 무언가 사람을 빨아들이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화제가 된 걸 텐데, 오징어 게임에 대한 흥행 요인은 워낙 많은 전문가분들이 분석을 해놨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제 나름대로 제가 생각한 흥행 요인을 덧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미 이제 제가 다음에서 브런치를 글을 쓰고 있는데 다음 브런치에 제가 썼던 글을 그냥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고자 해서 이렇게 그냥 함께 읽어드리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석한 것은 오징어 게임과 르네 마그리트 있죠. 초현실주의 화가인 르네 마그리트를 통해서 오징어 게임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 흥행 이유를 한 가지 덧붙이면서 라고 했죠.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을 모르면 오징어가 되어버리는 그런 식이다. 하루에 몇 번은 오징어 게임에 대한 기사가 오징어 다리 개수처럼 나온다. 10년 동안 한국에서 까였던 대본을 넷플릭스가 받아줬다는 둥, 반대로 재주는 한국이 부르고 돈은 넷플릭스가 챙겼다는 둥, 또 혹은 인도 빼고 넷플릭스 계약 맺은 전세계 83개 나라에서 압도적 1위라던가. 물론 이 글을 쓰고 며칠 후에는 84개국 나라 전체가 다 압도적 1위를 했죠. 여하튼 이 정도로 쏟아지는 기사 속에 오징어를 안 씹어볼 수 있겠는가. 마른 오징어도 무척이나 비싸진 지금 시대에 편의점 오징어 칩이라도 한 봉지 먹으며 오징어 게임을 몇 편 시청해 보았다.
이제 두 편만 더 보면 된다 라고 하면서 물론 그 후로 다 봤죠. 이미 한두 편 봤을 때 충분히 흥미로웠고 어느 정도 기사를 통해서 소재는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궁금하고 재미있었다. 그러다 문득 내 직업이 떠올랐다. 최근 학생들 논술시험을 대비해주면서 다양한 대학의 기출문제를 나 역시 풀고 있다. 지난 한 주 동안 사실 지금 거의 30개 이상 풀게 됐네요. 학생들보다 내가 훨씬 많이 풀어본 셈이다. 마침 경기대학교 기출문제에 초현실주의 화가 르네 마그리트가 제시문 가에 등장했다. 오호, 마그리트. 나름 마그리트의 그림을 많이 봐왔기에 반갑기 그지없었다. 거기서 마그리트의 그림의 특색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었다. Dépaysement. 이는 특정한 대상을 상식의 맥락에서 떼어내 전혀 다른 상황에 배치함으로써 기이하고 낯선 장면을 연출하는 것. Dépaysement, 한자로 전치라고 하는데 여하튼 마그리트의 그림의 특색을 다른 말로 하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가 될 수 있겠다. 물론 여기서 사실 제가 노래를 불렀으면 더 좋았겠지만 분명 평범한 소재임에도 그게 엉뚱한 자리에 배치되면 그 효과는 매우 충격적이고 낯설게 된다. 독실한 크리스찬으로 믿었던 애인이 한밤중 클럽에서 술에 취해 나오는 그 모습이 충격적이듯이 기대했던 것과 전혀 다른 위치에 배치되면 우리는 기이함을 느낀다. 자, 그러면서 제가 마그리트의 그림을 몇 장 넣어놨습니다. 자, 마그리트의 그림이 바로 그렇다. Dépaysement. 사실 그림 속 대상들을 따로 떼어내면 하나도 특이할 게 없고 초현실은 온데간데 없다. 그런데 그 대상들의 조합이 우리를 기이하게 만든다. 대체 이 그림은 밤인가 낮인가? 왜 평범한 밤의 주택 풍경과 평범한 한낮의 하늘을 너무나 능글맞게 병합해 두었다. 두 번째, 이 그림도 마찬가지다. 미술학원 몇 년만 다니면 충분히 그릴 수 있을 것 같은 풍경에 거대 구름 그려놓고 거기에 말도 안 되는 크기의 유리잔을 그려놓는다. 이 대상 하나하나는 웬만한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은 다 그려낼 거다. 물론 저는 전혀 못 그립니다. 그러나 마그리트는 여기에 그의 상상력으로 엉뚱한 배치, 아이디어 하나로 독창적인 그림을 만드는 것이죠. 자, 마지막 그림은 마그리트의 절정 중 하나인 바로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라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 안에 이미 그런 글씨가 쓰여져 있죠. 누가 봐도 파이프인데 누가 봐도 파이프를 그려놓고 정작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라고 글을 써놓으니 이 배치의 낯설미 사람들로 하여금 한없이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죠. 자, 이제 오징어 게임으로 돌아가 보시죠. 이 드라마의 성공 비결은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나는 단연코 마그리트적인 데페이즈망에 있다고 생각한다. 누군가는 자본주의 사회에 절망한 사람들의 마지막 기회라던가 끝까지 자기 이익을 위해 동료를 배신하는 인간의 야비함 등의 문제의식에서 찾을 수도 있겠으나 물론 이것 외에도 정말로 많은 문제의식을 담고 있고 되게 긍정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여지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랑 간혹 이렇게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도 종종 이렇게 댓글을 남기시는 노마드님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특히 라깡을 중심으로 해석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데 저도 누군지는 전혀 모릅니다. 이렇게 말 그대로 이렇게 유튜브상이나 네이버상으로 알게 된 분이죠. 근데 그분의 또 창의적인 분석에 의하면 훨씬 더 흥미로운 분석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 강의를 제 거 남겨주면서 한편으로 제 거 그 메모 안에다가 또 그 노마드님의 분석, 네이버 링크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텍스트로 되어 있긴 하지만 읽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들어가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특히 뭐 라깡에 대한 어떤 정신분석적 분석과 혹은 아감벤의 어떤 관점에서 분석한 글이 있으니까요. 제가 같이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어쨌든 오징어 게임에 정말 많은 메시지들이 있지만 저는 어쨌든 그 메시지들은 이미 충분히 훌륭한 다른 감독들에 의해서 다른 작품에서도 많이 나온 어쨌든 반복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주제 자체가 새롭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죠. 물론 시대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주제는 이미 기존의 영화나 드라마에 달코 다른 공식과도 같다라고 일단은 평가절하를 해놨어요. 중요한 건 뭘까? 어쨌든 이 주제의식 때문에 우리가 빨려 들어간 건가? 물론 다양한 주제의식에 의해서 분명 매력을 느낀 건 맞아요. 하지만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이 드라마가 우리를 빨아들인 가장 큰 힘은 바로 1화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것들을 매우 이상한 공간에 배치했다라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봅니다. 신비로움이죠. 오징어 게임에서 정작 오징어 게임보다 더 대표적인 장면은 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아, 이거 틀렸네요. 오타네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의 한 장면을 보라. 그렇다. 이 드라마가 세계인을 사로잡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정작 제목인 오징어 게임이 아니죠. 바로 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시청자를 단 한 편으로 끌어들이는 마력의 주문이 여기서 나온 셈이죠. 어린이와 어른, 누구나 할 수 있는 어린아이들의 놀이, 추억의 놀이라는 매우 평범한 설정이 정작 인생에서 가장 위기에 처한 한없이 진지한 상황의 어른들에게 배치되는 순간 안 어울리죠. 순진무구한 어린아이의 놀이와 이미 쩌들 대로 쩌들고 자살 직전이거나 죽기 직전에 삶에서 모든 씁쓸한 패배를 다 안고 있는 그 어른들을 배치한 거예요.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마그리트의 그림처럼 하나씩 떼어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놀이와 어른을 가져다 붙이니 기이해지는 겁니다. 놀이와 죽음. 게다가 가장 파격인 배치는 바로 놀이와 죽음이 붙어 있다는 겁니다. 놀이는 생의 에너지죠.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주로 하는 거예요. 생의 에너지가 마구 뿜어져 나오는 어린아이들이 죽고 또 죽어도 게임일 뿐이니까 한없이 반복하며 하루 종일 즐기는 것이 바로 이런 골목게임, 골목놀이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죽음은 뭐죠? 그 생의 에너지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상상도 하지 못하는 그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린 생명이 사라질 때 그 누구의 죽음보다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너무 어린 아이에게 빨리 일어났으니까. 어린 아이와 죽음은 그래서 어울리지 않습니다. 상식이에요. 그런데 그 어린아이의 전유물인 놀이에, 골목놀이죠. 죽음이 한없이 가까이 다가와 붙어있는 바로 이 배치. 여기서 모두가 충격에 빠지는 셈이라고 저는 봅니다. 정말 단 한 가지의 스포도 없이 이 드라마를 본 사람이 가장 그래서 승리자라고 봅니다. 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의 그 장면조차 모른 채로 보시는 분들은 더욱더 신선한 충격을 받겠죠. 그 사람이야말로 가장 초현실적 충격을 고스란히 경험했겠죠. 마치 이 게임에 얼결에 참가한 참가자들이 앞에 정말 총에 맞아 죽은 다른 참가자들을 보며 느낀 그 충격에 가까운 그런 충격을 최초의 시청자들도 느꼈을 거예요. 생의 에너지인 놀이가 생의 끝자락인 죽음과 맞닿은 이 배치야말로 마그리트의 승리이자 이 오징어 게임 작가의 승리고 감독의 승리이겠죠. 콜럼버스의 달걀처럼 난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싶겠지만 원래 그런 겁니다. 마그리트가 그림을 저렇게 그렸을 때 처음 배치한 그 순간만이 진정성이 있을 뿐, 그 특이성이 있는 거죠. 그것을 다른 사람이 모방하는 순간에는 싸구려 아류작이 되는 거죠. 결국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조합을 만들어 현실을 낯설게 비트는 힘은 이 르네 마그리트가 최고인 것은 분명하죠. 다시 한번 마그리트의 그림을 보세요. 그림 자체를 잘 그렸는가? 기교가 화려한가? 중요한 것은 그의 비틀기이고 그의 배치적인 시선일 뿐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그렇게 인기가 많은 오징어 게임은 내 눈에 21세기의 마그리트의 작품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이 왜 성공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제가 갑자기 떠오른 관점으로 분석해보고 써본 글을 원래 함께 저랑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함께 읽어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거꾸로 이렇게 인기 있고 이렇게 많은 메시지를 담고 있는 오징어 게임이 왜 어린 아이들에게는 유독 유해한가에 대해서 바로 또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